이것은 1914년이었습니다. 세상은 진보의 리듬에 맞춰 진동하며 최신 가전제품에 감탄하고 패션과 최신 발명품의 리듬에 맞춰 춤을 추던 시대였습니다. 이것은 약속과 낙관으로 가득 찬 시대였으며 인류의 진보를 증명하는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표면적인 평온에 불과했습니다. 사실 공기는 긴장감으로 물들어 있었으며 특히 프랑스와 독일 사이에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프랑스는 게임에서 지는 아이처럼 독일에게 잃어버린 영토를 되찾고 싶어 했습니다. 반면에 독일은 놀레테오에서 야심찬 어린이처럼 영토 확장 계획을 염두에 두고 있었습니다. 이 세상은 우아한 춤과 빛나는 가전제품만을 위한 무대가 아니었으며 이것은 태극 게임과 같이 가장 경쟁력 있는 놀이터였습니다. 겉모습과 화려함 뒤에는 언제든지 폭발할 준비가 된 주전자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이야기예요? 말했어요. 계속 해주세요.
독일의 새로운 전함 함대는 영국을 부러워하게 만들었습니다. 독일은 그 큰 해군 함대를 자랑스럽게 내세우며 새로운 장난감에 자부심을 가진 과장된 아이와 같았습니다. 이는 그간 영국이 바다의 주인이었던 크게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해군력의 균형이 무너지고 있었고 영국은 이에 어떻게든 반발하고 있었습니다. 한편으로는 프랑스와 독일 사이의 국경 내에서 또 다른 드라마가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일부 지역은 현상 유지에 질려 독립을 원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어른들의 규칙에 지쳐버린 형제 자매처럼 느껴져 자신의 독립을 요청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했을까요? 다이 러시아에게. 이곳이 1970년의 세계입니다. 부러움, 내부 갈등 및 변화하는 연합으로 가득 찬 세계. 스프는 뜨거웠고 유개장은 끓고 있었으며 가장 작은 불꽃에도 폭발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우리 이야기는 오스트리아 헝가리에서 펼쳐지며 왕위 계승자 프란츠 페르디난트 대공이 등장합니다. 그는 받은 위협에도 불구하고 고급 오픈카로 산책을 하기로 결정하며 위협을 무시하고 운명과 러시안 룰렛을 노리며 놀랐습니다. 이는 빨간 깃발을 황소 앞에 해운대 둘러보는 것과 같은 것이었으며 그의 적들에게는 진정한 도전이었습니다. 한 그룹의 음모가 대공을 없애려는 기회를 노리기로 했습니다. 그들의 의도는 그들이 숨어있는 그림자만큼 어두웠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목표를 맞추지 못하고 대공이 아닌 그의 개인 경호관을 상처 입혔습니다. 그는 흥분했지만 정상적인 신사로서 병원에 상처 입은 경호관들을 방문하기로 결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대공은 혼란과 공포에 사로잡히며 잘못된 방향으로 몰려갔습니다. 이것은 대공을 음모가 진 한 명과 마주하는 운명의 일격이었습니다. 그는 그 기회를 잡아 트리거를 눌렀습니다. 대공과 그의 부인은 쓰러졌습니다. 이것은 평범한 날이 진짜 악몽으로 변한 날이었습니다. 우리가 언급한 불꽃을 기억하십니까? 그렇습니다. 대공의 암살로 그림자를 폭발시켰습니다. 오스트리아 헝가리는 분노했고 그 분노는 폭발 직전의 화산과 같았습니다. 그녀는 세르비아를 비난하며 그녀의 사랑.
가지고 싶다고 당신은 사참 그를 죽이고 싶었다고 말하여준 거예요. 아르키 무언가
마침내 나를 내버려 두세요.
ビハスレボジャンジャンニシュケクラズ、ムゲンのナイチニチャンリマシタ。ジンハムダジャンフデスカ、エジェタチハビノユダニジツタケレド、ビハシャンキチャンリマシタ。シュウォクシツテクださい。
너무 짜증날 수 있어.
히크이크 도외셔는 대신 그는 평원 즉 다친 친구도 좋을 민차를 갔다가 그 후로 그가 죽었어. 하지만 그게 진짜 이야기인가요?
네가 주의 깊게 듣고 있더라니 기분이 좋아. 정말 네가 아직 깨어 있을 줄은 몰랐어. 계속해도 될까?
네, 부탁해. 이제 정말로 흥미로워지고 있어요.
냄비가 빨리 터졌어. 작은 불화가 대규모 싸움으로 변한 상황에 있었던 적이 있나요? 오스트리아 헝가리는 대공 프란츠 페르디난트의 암살 후 세르비아를 비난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비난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복수를 원했습니다. 독일의 큰 친구에게 격려를 받아 오스트리아 헝가리는 세르비아에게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불길이 붙었습니다. 세르비아의 어미온인 러시아는 세르비아 어린 민족 자매가 협박당하는 것을 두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세르비아를 지지했고 프랑스, 그녀의 큰 친구와 함께 싸웠습니다. 프랑스는 영국을 친구로 두고 있었는데 처음에는 전투에 참가하고 싶지 않았지만 독일의 새로운 배와 독일이 벨기에를 악용했다는 사실을 고려할 때 프랑스와 러시아와 함께 서 있을 선택이 없었습니다. 작은 바알칸 국가인 몬테네그로도 세르비아를 지지하여 오스트리아 헝가리와 독일에 맞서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게임이 아니었고 냄비가 터지고 수프가 모두에게 흩어졌던 큰 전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제1차 세계 대전이 시작된 방식입니다.
이야기 좀 해주세요.